운동을 해야겠다고 예전부터 마음 먹었었는데 이제서야 실천을 합니다. 제 몸은 정말 저질입니다. 인바디 측정했는데 근육은 없고 지방은 많고 그냥 다 평균 이하더라고요. 기초대사량도 터무니없이 낮은 수치고 보시다시피 과체중 허약형입니다. 이번을 계기로 건강한 몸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과연 꾸준히 할 수 있을지. 여기가 제가 운동하는 장소입니다. 경치 좋죠? 많은 사람들이 조깅도 하고 산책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. 매일매일 푸시업이랑 스쿼트를 각각 백 개씩 하기로 했습니다. 지금 마땅히 할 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. 여기가 괜찮겠군요. 제 전용 자리로 사용하겠습니다. 삼각대로 고정해두고, 어, 각도가 이상하네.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은 필수죠. 스쿼트는 스무 개씩 총 다섯 세트를 합니다. 일 분 정도 쉬고 바로 푸시업을 합니다. 푸시업도 스무 개씩 총 다섯 세트를 합니다. 이렇게만 해도 근육이 땡기고 땀도 꽤 납니다. 세트 수는 차차 늘려가 바로 근처에 수돗물도 있어서 손도 좀 씻. 이제 유산소 운동으로 러닝을 할 차례입니다. 목표는 삼 킬로미터 십오 분 안에 완주하는 겁니다. 나름 출발 지점을 정해 두었습니다. 이제 매일 여기서부터 뛸 겁니다. 정말 오랜만에 뛰어보며 느낀 건데 체력 완전 저질됐습니다.
오 분도 못 뛰었을 정도니 참 심각한 것 같습니다. 한심하다 한심해. 저는 왜 이렇게... 제 몸은 완전 녹초가 되었습니다. 그래도 꾸준히 해서 좋은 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